소개부터 해야 되나?
이제 와서 채널을 판 지가 언젠데 이제 와서
처음부터. 아니, 나의 지금 상태를, 나의 정체성을.
정체성을.
정체성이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잖아. 아니, 제가 채식을 시작했다기보다도 고기를 끊은 지 한 달 정도 됐죠. 정부터 시작하시죠.
아직 정체에 대해서 말씀하시지 않았는데요?
정체 이야기했잖아요.
아, 고기를 끊었다.
고기를 끊었다고요.
아, 고기 끊었다.
8월 14일 고기 끊은 날.
지금 오늘이 9월 15일이므로 네, 딱 한 달 되셨네요.
고기 끊은 날. 가장 베이직한 페스코 vegetarian의 단계인데 비건지향. 그래서 최대한 다른 걸 먹지 않겠다 라는 마음으로 하고 있지. 요가를 했잖아요. 요가를 하면서 우리 요가 학원이 좀 분위기가 이상하잖아.
네.
약간 운동하는 곳이 아니고, 그치, 마음 수련에 가까운 곳이었잖아.
수련하는 데 같았. 그리고 그 학원이 그 비건 레스토랑이랑 합쳐져 있는 데여가지고 선생님이 직접 레스토랑도 운영하시고 하는 데였거든요.
근데 그걸 하면서 이제 뭐 유튜브에 요가도 찾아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채식에 관한 컨텐츠들이 나한테 연관으로 뜨는 거지, 알고리즘으로. 근데 거의 그 요가를 하는 사람들이 비건을 하는 이유는 비폭력. 근데 나는 그걸 보다 보니 환경 문제 때문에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 너무 많은 거를 내가 고기를 먹기 위해서 쓰는 것들이 있어서. 신체는 아시죠? 저 요즘 밥 많이 먹는 거.
항상 배가 고픈 상태.
밥 먹고 뒤돌아서면 배고픈 상태. 삼시세끼를 잘 챙겨 먹는다.
그게 소화가 잘 된다는 뜻인가?
똥을 진짜 잘 싸.
변비 같은 건 전혀 없으시고.
원래 제가 약간 그거 있잖아요. 과민성 대장.
네네네.
그리고 자주 배탈이 나고. 근데 저 지금까지 한 달 동안 안 좋은 똥을 싼 건 한 번 정도?
꽤나 구체적이네.
똥밍아웃. 정신적인 변화는 별로 없는 것 같아. 마음이 유해지고 사람들이 쉽게 생각할 때 약간 스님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살 것 같잖아. 그렇진 않아. 아, 불쑥불쑥 나고.
<laughs> 여전히 나는 나다.
<laughs> 여전히 좀 불쑥불쑥 나.
그냥 배가 자주 고픈 내가 되었다.
이러고 자주 고프고 똥을 잘 싼 내가 되었다. 소 같달까? <laughs> 고기에 대한 그리움은 별로 없는 것 같아. 근데 제 소울 푸드가, 인생 소울 푸드가 냉면이었는데 그걸 못 먹는 게 지금
채식주의자용 냉면은 없겠지?
있긴 있더라고. 근데 거의 그러니까 고기 육수가 아닌 거지.
버섯 육수로 할 수 있겠다.
그거 있는데 공덕에 버섯 우린물로 하는 무산면옥이라는 유명한 데가 있긴 있어.
아, 진짜?
그리고 동치미. 그래서 지금 동치미를 거의 끼고 살아.
1위가 지금 냉면인 거예요?
1등 냉면, 짜장면, 간혹 보쌈, 아시죠?
3위.
소울 푸드. <laughs> 보쌈, 냉면.
소울푸드를 모두 잃었네?
보쌈, 냉면, 식혜인데 식혜만 있어 지금. 남은 게 식혜밖에 없어.
그럼 나 궁금한 거 생겼다. 새로 맛들인, 예를 들면 동치미라든지 동치미 킬러가 됐다든지 그런 식으로.
동치미 핵맛있어. 동치미 핵맛있고. 요새 팔라펠에 푹 빠져가지고 팔라펠 집만 검색해보고 있어.
혹시 one food 다이어트 하고 계신 거 아니죠 지금?
지금 명아리콩이란 사랑에 빠진 것 같아. 후무스도 너무 맛있어.
명절이 약간 걱정되는 게 진짜 그 차례를 지내면 나물도 있고, 근데 우리 집은 차례를 안 지내고 그냥 맛있는 걸 해서 먹는 스타일이야.
음.
그래서 항상 뭐 LA 갈비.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나 막 맨밥만 먹고 앉아 있었어.
그래도 서울에 꽤나 비건이 많은 지역에서 지금 작업실이나 집이나 둘 다 그런 동네에서 있으니까.
그죠? 제 나와바리가 마포구 용산구니까 하기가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음. 확실히 비건 식당이 꽤 많잖아요, 지금도? 아니면 비건 식당이 아니어도 비건 메뉴를 파는 곳들이 많으니까.
그죠, 그죠. 어이없었던 말.
주변 사람들한테 여러 반응을 얻었을 거 아니야.
이제 가장 근데 어이없었던 말보다는 가장 많이 하는 거는 왜? 라고 진짜 심각하게 질문을 해. 가볍게 어? 그걸 왜 시작했어가 아니라 왜? 가장 어이없었던 말은 살이 빠졌어? 아니요. 저는 삼시세끼 탄수화물 제가 그렇게 챙겨 먹는데 어떻게 살이 빠져요?
아무래도 좀 그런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 약간 요가하고 뭔가 엄청 마른데 막 근육질이고.
건강하고. 맞아. 그리고 살 빼려고 하는 거냐라고 묻는 사람도 많고.
음.
일단 내가 인스타 계정을 하나 새로 팠는데 비거니즘 희수라고 하나 팠잖아요. 그래서 먹고 있는 걸 가끔 이제 업로드를 하는데 거기서 제일 많이 해먹은 거는 진짜 알리오 올리오를 제일 많이 해먹었고, 친구들한테 먹였을 때도 반응이 제일 좋았던 게 알리오 올리오와 살사였던 것 같아. 왜냐면 살사가 사실 원래 애초에 고기가 잘 안 들어가고 알리오 올리오도 고기가 안 들어가고 하니까 모두 그냥 거부감 없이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살사 레시피를 하나 짜야겠다. 사회생활이. 그래서 포기하는 사람들이 가장 많지 않나?
인간관계에서 약속 같은데 만날 때마다 오는 피로도 때문에
맞아. 아, 근데 이게 나만의 고충이 아니라 작업실 같이 쓰는 선생님들에게도 고충이 있나 역으로 묻고 싶네요.
우리의 고충이야. 식사 메뉴? 우리가 다 같이 밥을 먹을 때?
같이 고기를 먹으러 못 간다?
그렇지. 옛날에는 우리 힘들 때는 야, 이것만 끝내고 고기 먹자 하면 다 같이 막 으쌰으쌰 움직였던 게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런 게 있으니까.
아버지, 고기 먹으러 갔었는데.
그리고 우리가 고기를 먹는 거에 대해서는 뭘 하지 않으니까.
<laughs>
제가 좀 있으면 또 제가 이런 얘기 여기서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좀 있으면 버거킹이 도착할 예정이거든요.
얼마 전에 박막례 할머니가 된장국수 너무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나 봤어.
그 할머니가 그랬잖아. 옛날엔 고기는 꿈도 못 꾸고 부추만 넣어서 먹었다고.
음.
트위터에서 엄청 흥행했던 레시피인데 순대 없는 순대볶음. 그래서 야채랑 깻잎이랑 쫄면 이렇게만 넣어가지고 맛있으면 그때 한번 소개하는 영상도 찍어보고.
음. 음.
그래서 일단 우리가 여행을 못 가고 하니까 이런 내가 요즘 어떻게 사는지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에 대한 컨텐츠가 좀 올라오지 않을까.
일상 브이로그로 전환하시겠다.
다음 주엔 제가 요새 하고 있는 취미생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주까지 또 고기 안 먹고 건강하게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